기술적으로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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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지금 이 DApp에 제가 이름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실제 존재하는 DApp이고요. 이더리움 기반 DApp입니다. 이 DApp은 자신의 여러 파트너사, 유명한 브랜드의 토큰의 기축통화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즉 어떤 거냐면, 제가 좀 더 목소리 크게 해야겠어요. 브랜드 유저가 브랜드의 토큰을 가지고 있게 되면 그 브랜드의 상품을 그 토큰으로 구매할 수 있고, 또는 그 브랜드의 향후 의사결정에 대해서 투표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대신 각 브랜드의 토큰을 얻으려면 반드시 이 DApp의 토큰을 먼저 구매한 후 그 브랜드의 토큰과 교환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만약 제 김영철이 나이키 토큰을 가지고 나이키의 신발을 사고 싶다. 만약 이더리움 기반에서, 그러면 몇 번의 가스 비용이 발생할까요? 이 화면을 보시면 총 3번의 가스 비용이 듭니다. 우선 DApp 토큰을 구매할 때 한 번 가스 비용이 들고요. 그리고 그 DApp 토큰을 자신이 좋아하는 브랜드 토큰과 교환할 때 한 번 더 가스 비용이 들고, 그 다음 그 브랜드 토큰으로 그 브랜드의 상품을 구매할 때 한 번 더 가스 비용이 듭니다. 그럼 총 몇 번이죠? 네, 3번 가스 비용이 들고 한 번의 거래, 서비스마다 최소 10분에서 30분 정도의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럼 총 3번의 거래면 최대 얼마까지 시간이 걸리죠? 네, 1시간 반까지 걸리죠. 즉 이렇게 중복되는 가스 수수료와 사람이 유입될수록 더 느려지는 이 속도에 따라서 과연 이 DApp이 비즈니스를 할 수 있을까요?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근데 만약 이 DApp이 이더리움이란 mainnet은 교체하지 않지만 플레타 게이트웨이를 통한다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네, mainnet은 계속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고요. 플레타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비즈니스는 플레타 체인에서 하게 됩니다. 그러면 DApp의 정책에 따라서 모든 거래와 서비스에 대해서 그 단계에서 가스 비용을 청구 안 할 수 있습니다. 즉, no fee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사용자는 수수료를 내지 않고 이 서비스를 단 1초에서 4초 내에 모든 거래와 서비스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럼 사용자가 엄청나게 유입돼도 이 점은 똑같습니다. 이게 바로 플레타의 게이트웨이 기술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더리움 기반 DApp이 그냥 상장에서 trading 해가지고 돈만 가져가려고 하는 DApp이 아니라 실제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향후 비즈니스를 할 DApp이라면 이 게이트웨이 방식이 아마 가장 적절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저희 플레타의 궁극적인 목표이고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회색 지대는 기존의 플랫폼들의 시장을 의미합니다. 기존 플랫폼들은 기능적인 한계로 인해서 실제 유저한테 서비스하기보다는 거래소와 굉장히 잘 딥하게 바인딩이 돼 있어서 트레이딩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좀 이게 극한 표현일 수 있지만 그 토큰의 기능적 가치가 그 토큰이 거래소에 올라간 가격에 따라서 그 가치가 판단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게 아니라요. 그 토큰을 실제 서비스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서 토큰의 가격이 그 기능의 가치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 토큰의 쓰임새가 토큰의 가격에 반영될 수 있도록 만들 것입니다. 플레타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게이트라는 방식 제가 처음 설명드렸고요. 저희가 이제 기능적인 체인의 이제 기술력을 지금 많이 이야기 드렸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저희가 게이트웨이 방식을 이제 사용하다 보니까 블록체인 업계뿐만 아니라 저희가 traditional company, 기존에 사업을 하고 있는 기성 기업과도 많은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총 3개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오신 분들께는 그 중에 한 가지를 저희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한국은 제가 이름을 말하게 되면 아마 대표님이 저를 자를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 못 드리고요. 한국 사람이면 누구나 알만한 기업과 현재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들의 기존 프로덕트에 저희 블록체인 솔루션을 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약 3주간 지금 미팅을 하고 있고요. 구체적인 협업 내용과 날짜가 나오게 되면 말씀을 드릴 텐데 아마 상장 이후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도 아실 거고요. 두 번째는 일본입니다. 한국의 SM 엔터테인먼트와 같은 일본 대형 계약사와 copyright, 저작권 관련해서 저희 블록체인 솔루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판권이 독점 체제로 돼 있어가지고 한국보다 해외 수출이나 해외 마케팅이 굉장히 어려운데요. 이를 플레타의 기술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마지막 스위스. 혹시 스위스 가보신 분 계시나요? 예, 많이 가보셨네요. 저도 이번에 한번 갔다 왔는데요. 스위스는 블록체인 성지라고 불립니다. 왜 그러냐면 블록체인 기반 지방자치 시범 투표도 이루어지고 블록체인 기업에 대해서 은행 계좌도 개설해준 나라인데요. 그만큼 use case가 많은데 저희는 스위스 traditional company와 앞으로 일하게 됐습니다. 그 회사는 어디냐면 바로 스위스컴이라는 회사입니다. 이게 어디냐면 한국의 SK텔레콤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스위스에 왜 가보셨냐 물어보면 공항에 가시면 딱 스위스 공항에 딱 도착하시면 스위스컴이라는 모바일 네트워크가 뜹니다. 그만큼 일류 통신사고요. 저희는 여기와 이제 작년부터 협업을 통해서 스위스컴의 자체 프로덕트에 저희 블록체인 기술을 또 가미했고요. 더불어서 이 스위스컴의 클라이언트인 카타르 정부, 두바이 정부가 스마트 시티를 만드는데 거기에 저희가 협력할 예정입니다. 좋지 않나요? 실제로 use case가 나오면 다시 한번 announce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의 막바지인데요. 저희 토큰 metrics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최초에 작년 2월 달에 할 때 이더리움을 이기는 플랫폼이 되겠다라고 해서 규모도 엄청 크게 잡았어요. dApp 생태계도 엄청 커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토큰 발행은 저희가 10억 개도 아닌 100억 개로 처음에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100억 개 중에서 약 25%가 세일 물량, 10%가 마케팅, 10%가 advisor 파트너십, 13%가 founder 팀, reserve fund라고 약 42%를 잡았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의 상황에서 맞지 않다고 판단해서 저희가 중대한 결정을 했습니다. 처음 100억 개에서 저희는 앞으로 80%를 소각해서요. 이 세상에 나오는 플레타 토큰은 20억 개로 될 겁니다. 이거 정말 처음 드린 얘기인데요. 왜 이렇게 하게 됐냐면 우선 시장 상황도 반영해야 되고요. 그리고 플레타 mainnet 토큰의 가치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줄였고, 마지막 유통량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선소각을 과감하게 결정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metrics 좀 바뀌었는데요. 우선 30%가 세일 물량, 그리고 7%가 early stage contributor, 10%가 advisor, 10%가 마케팅, 13%가 founder 팀, 그리고 15%를 줄였습니다. Reserve fund를 15%로. 이 물량은 어디에 쓰냐면요. 저희가 main chain을 운영하기 때문에 혹시나 체인에 이상이 생길 때 즉각 선조치하기 위해서 저희가 빼놓은 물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ecosystem 15%는 어떤 물량이냐면요. 저희로 들어온 DApp들한테 특히나 유망한 DApp들 토큰과 저희 토큰을 swap해서 이 swap한 DApp 토큰을 플레타 miner들한테 보상하기 위해서 빼놓은 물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lockup도 실제 이런 공개 석상에서 공개하는 프로젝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이제 공개합니다. 여기 보시면 founder 팀 물량은 100% 30개월까지 lock이 걸려 있고요. Advisor는 보통 다른 프로젝트 보면 거의 6개월 내에 다 풀린다고 하는데 저희는 딱 1년에 끝납니다. 즉 저희는 advisor가 기존에 어떤 일을 했던 사실은 상관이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플레타의 advisor로 들어와서 실제로 일을 하고 있고 정말 열심히 하느냐, 그런 의지가 있는 분들만 저희가 advisor 했기 때문에 그건 최소 1년간은 같이 가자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드바이저 분들은 대부분 블록체인 기업의 CEO 분들이 아니고요. 기존의 기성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기성 기업의 대표분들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리 스테이지는요, 이게 어떤 물량이냐면 제가 한화생명에서 대표님의 사탕 발림으로 인해서 제가 퇴사할 때, 즉 플레타가 처음 시작할 때 기술이 아예 없을 때, 형체가 보이지 않을 때 투자를 해주신 분들인데요. co-founder 분들의 지인분들입니다. 사실 그때 투자를 받을 때는 형체가 없으니까 투자를 받기 위해서 보너스에 대해서 락을 안 걸었습니다. 즉 시드에 대해서는 기본 물량도 락이 풀리고 보너스도 락이 풀렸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유통량을 해보니까 이 시드 물량의 보너스까지 풀리게 되면 저희가 생각한 유통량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저희 co-founder 분들이 다 한 분씩 만나서 이 시드의 보너스 다 100% 잠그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세일 물량과 똑같이 3, 6, 9, 12로 시드의 보너스 물량도 lock-up이 풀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 모든 세일은 다 3, 6, 9, 12로 25%씩 풀린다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 유통량을 위해서 저희가 lock-up도 했지만 사실은 또 저희 또 다른 전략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플레타는 막대한 컴퓨팅 파워를 통해서 채굴기로 하는 채굴 사업이 아니라요. 클라우드 내에서 채굴이 가능합니다. 어떤 얘기냐면 서버를 통해서 약 월 10만 원 정도의 이용료만 내면 누구나 플레타 토큰을 채굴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 조건이 있는데요. 일정량의 플레타 토큰을 가지고 락을 걸어야 마이닝이 가능합니다. 즉 마이너들이 많아질수록 유통량은 어떻게 될까요? 네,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이 마이너들한테는 lock-up하는 대신 큰 메리트를 주겠지만 이렇게 lock-up을 통해서 초기 유통량을 좀 저희가 조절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ockup 기간에 따라서 block reward가 다르게 이거는 기본 formulator, 그 다음 시그마 formulator, 그 다음 오메가 formulator. 즉 block reward는 갈수록 많으나 lockup 기간은 저희가 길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요거에 대한 채굴 이야기는 제가 또 다음에 또 쉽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저희 로드맵인데요. 저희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로드맵대로 다 기술 개발을 완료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작년 10월 달에 저희가 첫 번째 비행 알파 테스트를 성공했고, 그 다음 이번 달 두 번째 비행 저희가 베타 테스트를 성공했고, 그리고 6월 말에서 7월 초에 저희 세 번째 비행 mainnet을 런칭할 예정입니다. 그때도 꼭 와주세요. 그리고 mainnet 런칭 전에 저희는 국내는 아니지만 대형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을 확정 지었습니다. 지금 말할 수 없지만 저희가 빨리 말씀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인데요. 이분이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네? 무슨 암스트롱? 닐 암스트롱. 박수 한번. 제가 빼놓은 물량이 2,000개밖에 없어가지고 박수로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마지막 사진에 플레타 이야기가 아니라 닐 암스트롱 사진을 꺼낸 이유가 있는데요. 이분은 최초의 달에 착륙하신 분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실이 아마 있을 겁니다. 이분은 손에 쥐어진 하나가 있었는데 물건이 그게 어떤 거였냐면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라이트 형제가 처음 동력비행을 성공했을 때 그 비행기에 헝겊을 쥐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닐 암스트롱은 달에 가기 위해서 달에 가려고 마음 먹은 게 자기 스스로도 있겠지만 아마 동력비행을 성공했던 라이트 형제에서 모티브를 얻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겠다 마음을 먹은 게 아닐까 제가 한번 추측을 해봤습니다. 저희 플레타도 마찬가지예요. 저희도 지금 다 그냥 동력비행에 불과하지만 저희의 기술이 블록체인 생태계에서 또는 기성기업 생태계에서 저희 기술이 쓰여서 특히나 저희 한국 기업들이 좀 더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